이번 시간에는 미국의 간호, 초기 간호 지도자들의 활약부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자벨 햄튼 롭. 자, 롭은 캐나다 출생의 교사였고 벨뷰 간호학교를 졸업한 후에 천팔백팔십육 년 일리노이 간호학교의 감독 간호사로 일했고 천팔백팔십구 년 존스 홉킨스 간호학교에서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간호윤리라는 어떤 저서를 했고 천팔백구십육 년 미국과 캐나다의 간호연맹이 새로 조직이 되어서 초대 회장이 되었습니다. 간호교육에 대학과정의 인가를 얻어서 컬럼비아 대학교 사범대학에서 보건간호학을 보급시켰으며 이십 세기에 들어서자 미국 간호잡지 American Journal of Nursing의 설립자로도 활약했습니다. 널팅, 메리 아델라이드 널팅, 천팔백오십팔 년에서 천구백사십팔 년 캐나다 출생인 너팅은 존스 홉킨스 간호학교의 일 회 졸업생입니다. 롭의 뒤를 이어서 모교를 운영을 했고 천팔백구십육 년에 교육기간을 삼 년으로 하고 간호학생은 하루 여덟 시간을 근무하는 한편 매달 지불하던 급여 제도를 폐지했습니다. 간호 역사를 저술했고 가장 큰 업적 중에 하나가 컬럼비아 대학교 사범대학에 보건간호학과를 설치한 것이고 천구백칠 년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최초의 간호학 교수가 되었습니다. 릴리안 왈드, 천팔백육십칠 년에서 천구백사십 년, 천팔백구십일 년 뉴욕 간호학교를 마친 후 빈민 간호에 힘써 천팔백구십삼 년에 친구인 메리 브루스터와 함께 뉴욕의 헬리가 헬리 스트리트 세틀먼트에서 빈민 간호를 시작했고 이것이 유명한 헬리가 집단 부락이 되었죠. 이들 두 사람은 간호의 사회적인 면을 발달시켜서 보건간호를 시작했고 왈드는 컬럼비아 대학교의 보건간호학 강사로도 활약했습니다. 유명한 헬리가의 집과 헬리가의 창문은 부락에서 그들의 활동을 기록한 것입니다. 천구백십이 년 미국 보건간호협회가 창립이 되어서 첫 회장에 선출되었으며 한편 입법 문제에도 관심을 갖고 아동국을 신설했고 대도시인의 간호보험 제도와 미국 적십자사의 새로 군단위의 간호봉사단을 조직했습니다. 애니 구드리치, 천팔백칠십육 년에서 천구백오십오 년, 천팔백구십이 년 뉴욕 간호학교를 졸업 후 간호학의 발전을 위해서 계속 노력했고 국내외 지도자들과 협력하여 간호사의 지위 향상에 힘썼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간호교육 연맹의 회장이 되었습니다. 또한 보건간호에 관심을 가져서 천구백십육 년 헬리가 집단 부락의 방문간호사 지도를 맡게 되었으며 왈드, 너팅과 함께 위대한 헬리가의 삼총사로 불렸습니다.
메리 스웰 가드너, 천팔백칠십이 년에서 천구백육십일 년 보건 간호계의 뛰어난 인물로 매사추세츠에서 태어나서 천구백오 년 뉴포트 간호학교를 졸업한 후 천구백삼십일 년 은퇴할 때까지 로드 아일랜드에서 감독 간호사로 일했습니다. 미국 보건간호사회를 조직해서 천구백십이 년 총무로 선출되었으며 보건간호라는 월간지를 발행하고 미국 적십자 안에 보건간호과를 설치해서 일 년간 지도했습니다. 유명한 저서가 천구백십육 년 된 publish된 보건간호는 오랜 기간 보건간호학의 경전과도 같았다고 합니다. 이사벨 메이틀랜드 스튜어트, 천팔백칠십팔 년에서 천구백육십삼 년. 스튜어트는 사십 년 동안 교육자, 저술가, 단체의 조직자로서 미국 내 간호사업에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위니펙 간호학교 재학 시절 너팅의 저서에 감명을 받아서 천구백팔 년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병원 경제를 연구하여 간호사 최초의 석사 학위를 받았으며 그 후 계속 대학에서 활동하다가 천구백이십오 년 너팅의 뒤를 이어 교수로 임명되었습니다. 또한 미국 간호교육연맹에서 적극적인 활동을 하여서 천구백십칠 년 회장으로 있을 때 표준 교과과정 안내를 발행했고 천구백이십칠 년과 천구백삼십칠 년 재판을 발행했습니다. 또한 천구백삼십육 년에는 우리나라를 방문하여서 간호교육에 관한 조언을 해주었죠. 린다 리차드, 천팔백십일 년에서 천구백삼십 년 미국에서 처음으로 정규 간호교육을 받은 간호사로 보스턴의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필라델피아 감리교 병원 및 여러 주립병원에서 각각 간호학교를 조직했고 특히 일본의 간호학에 크게 공헌했습니다. 저서로는 미국의 첫 졸업 간호사의 회상기가 있습니다. 클라라 바톤, 유명하신 분이죠. 천팔백이십일 년에서 천구백십이 년 미국 적십자사와 응급처치부의 창설자이고 남북전쟁 기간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평시와 전시의 적십자사와 적십자사화를 저술했습니다. 도로시아 딕스, 린다 딕스, 천팔백삼 년에서 천팔백팔십칠 년 주립병원을 새로운 체계로 만들었으며 죄인의 대우 개선을 주장했고 남북전쟁 때는 간호사의 총지휘관으로 복무한 바 있습니다. 리스트라 그레터, 천팔백구십육 년, 천팔백구십 년 간호사의 여덟 시간 근무 시간을 주장했고 나이팅게일 서약을 성문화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십 세기 전반기 간호교육은 어떠했을까요? 이 시기의 간호는 간호교육의 일대 진보를 가져왔는데 적십자사 운동, 군간호, 공공보건 간호활동을 포함한 여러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간호학교도 꾸준히 성장했죠. 초창기 간호교육을 주도했던 사람들이 간호사가 아니라 주로 의사 또는 수녀였다는 점을 주목한다면 이 시기에 간호교육자나 간호행정가 등을 양성하기 위한 상급 간호교육 과정이 필요했겠죠. 천팔백구십구 년 뉴욕의 컬럼비아 대학교 사범대학에 병원 경제학 과정이 개설되면서 간호사들에게 기회를 제공하자 두 명의 학생이 첫 등록을 했습니다. 이 과정을 이수한 사람이 너팅이에요. 너팅은 천구백칠 년에 첫 번째 간호학 교수가 되었습니다. 초창기에 빈곤한 병자들의 숙소로 설립되었던 병원들은 점차 외과의 및 일반 의사들이 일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게 되면서 빈곤한 병자들뿐 아니라 모든 사회계층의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시설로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병원 환경이 양적 질적으로 개선됨에 따라 간호교육의 수요가 증가하는 것은 불가피한 현상이 되었는데 천구백구 년에는 미국 전역에 천백오 개의 병원 병설 간호학교가 운영이 되었습니다. 간호사 양성을 위한 훈련은 일 년이면 충분하다는 초창기 간호교육의 기준에 대한 개선의 필요성이 제기되기 시작했고 또 의학 지식과 공중보건이 발달함에 따라서 적절한 간호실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더 많은 지식과 기술이 요구가 되면서 교육과정이 일 년에서 삼 년까지 다양하게 확대되었죠. 그러다가 천구백삼십칠 년에는 간호학교 교육과정 안내로 개정이 되었는데 이때 개정된 내용에는 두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더 이상 융통성 없는 규칙에 매이지 않고 학교마다 다양한 교육과정을 운영해야 하고 교육과정, 커리큘럼이라는 용어를 교육과정 안내, 커리큘럼 가이드로 한다는 거죠. 둘째, 간호교육과정이 지나치게 이론 위주로 치우치지 않아야 하고 현장교육에 대한 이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간호교육이 대학 체제의 학사학위 프로그램으로 발전되기 시작한 것은 이십 세기 초반이었습니다. 천구백구 년 미네소타 대학교의 오 년 교육과정의 첫 간호학과가 설립이 되었는데 이것 역시 디플로마 과정이었으니까 학위를 안 줬다는 거죠. 그러다가 천구백십육 년 신시내티 대학교와 컬럼비아 대학교 사범대학에 장로교병원 간호학교와 제휴하여서 오 년 과정의 간호학 학사학위 프로그램이 개설이 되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종료될 무렵 천구백사십사 년 전국 간호협의회로부터 조직된 전미 간호기획위원회는 전쟁 후의 간호서비스와 간호교육, 즉 간호 분야에 대한 전반적인 연구와 실행을 위한 프로그램 기획조사에 착수했죠. 이 조사는 에스터 브라운, 이 브라운은 음, 정리를 하셔야 되거든요. 브라운이 주축이 되어서 뉴욕의 카네기 재단으로부터 펀드, 기금을 지원받았어요. 그래서 미래의 간호교육이 사회의 건강 요구에 부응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데 초점을 두고 수행했고, 결과물이 미래의 간호라는 제목으로 천구백사십팔 년에 publish 되었습니다. 이는 미국의 간호교육 전반에 큰 영향을 미쳤어요. 이 보고서에는 간호사가 전문직, 프로페셔널이 되려면 전문적 교육기관으로 승인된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아야 함을 언급하면서 주요 연구 결과로 다음의 내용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간호학교는 전국적으로 분류되고 평가되어야 된다. 둘째, 간호학과 협회에 의해 공식화된 교수진의 기준을 모든 학교에서 수용해야 한다. 셋째, 병원 부설 학교의 교육과정은 축소 개선되어야 하고 간호교육을 위해서 공적 또는 민간 재정 지원이 필요하다. 요약해보면 브라운이 지적한 이 두 가지 중요하게 변화해야 할 것은 간호학교가 대학교에 합병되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학교 재정이 별도로 분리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이 보고서로 인해서 미국에서는 엄청난 찬반 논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내용을 수용하게 되었고 간호교육은 이 년제와 사 년제의 대학교육 과정으로 개편이 되었어요. 또한 록펠러 재단의 후원으로 미국의 예일대학교, 캐나다의 토론토 대학교, 중국, 프랑스, 체코슬로바키아 등에서 간호교육과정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